베리의 헬로토이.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 수고하셨습니다. 뭐야? 애나벨 뭐? 애나벨 어떻게 하라고? 이건 왜 갑자기? 이걸? 싫어. 아네. 광명동굴 못 보셨어요? 아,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? 절대 못해! 그래도 할만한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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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전.
도전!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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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늘 안 돼요. 오늘은 안 돼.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. 내일!
도전! 골든 베리베리.
마늘. 근데 먹을 거는 안 주나? 먹을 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이? 두 개까지 필요 없는데? 이거 다 먹어? 이거 뭐야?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먹어서 없애도 되죠? 놀래서 떨어뜨렸을 때가 실패잖아요. 이렇게 먹는 거 괜찮지 않아요? 어, Final you? 아, 얘 때문에 숙여보지도 못하네. 어! 안 돼! 애나벨, 인형의 주인. 저기 앞에서 녹화 버튼 반짝이는 거가 더 무서워. 애들이 인형을 좋아하네. 인형을 하나씩 다 갖고 있네. <laughs> 뭐야, 왜 빨개? 더 무서워. 어, 뭐. 혼자 다니지 마. 세상에.
응. 어머.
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 내 너.
돌아봐. 밤이 됐어. 왜 열어봐. 거기 잠겨있다고 했잖아. 왜 가? 어. 아, 식은땀 나. 어, 맞다. 응? 야! 어! 뭐래, 저거! 음, 안 돼. 어. 어, 뭐야? 근데 나 아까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? 실패인가, 그러면은?
나와. 깜짝이야. 아, 이게 더. 음, 보지 마. 안 돼요! 가지 마! 아직 가지 마! 안 돼! 어, 갑자기. 뭐야?
까꿍.
아, 건드지 마. 어우, 용감해. 가지 마! 가지 마! 뭘 봐! 보지 마! 아! 아! 어. 가지 마! 거기 안 돼. 더 무서워.
어떡해. 안 돼. 타다타다타다타다타다. 언제 끝나? 끝. 뭐 끝난 게 아니야? 끝! 진짜 끝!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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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의 세계.
예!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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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모여라.
얘들아, 놀자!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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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의 세계.
와!
Hello hello hello.